예, 안녕하세요. 뷰키코리아 어플리케이션 엔지니어 양원창 과장입니다. 금일 웨비나는 자동화 실시간 데이터를 모니터링 혹은 공정 제어를 통해 품질 관리를 향상시켜 이윤을 극대화할 수 있는 공정용 NIR, 온라인 NIR 이 주제입니다. 예, 금일 웨비나는 basic 공정용 엔아이알부터 buchi NIR 라인업 및 각기 가지고 있는 특징, 그리고 응용 분야 등을 간략하게 알아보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일 진행할 웨비나 순서는 아래와 같습니다. 첫째로 근적외선 분광기는 무엇인가, 간략한 원리에 대해 살펴볼 예정이며 스마트 팩토리의 핵심 구성이 되고 있는 공정용 엔아이알의 사용 목적 및 활용 분야, 세 번째로 뷰키사가 가지고 있는 공정용 엔아이알의 라인업과 각기 가지고 있는 특징을 소개할 예정이며, 마지막으로 각 분야별로 대표적인 응용 사례를 소개하며 웨비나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먼저 간략한 영상 시청을 하며 웨비나를 시작을 할 텐데, 본 영상은 food 각 공정에서 NIR 센서가 설치가 되어 자동화 실시간 분석을 통한 모니터링을 하는 걸로 동영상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각 생산 공정 과정에 엔아이알을 설치해서 자동화 실시간을 통한 모니터링, 그리고 공정 제어를 보여주는 애니메이션 영상으로 원재료 입고부터 blending, 믹싱 과정이나 배합 과정, 최종적으로 출고되는 final 제품에 대한 검사까지 자동화 솔루션으로 전수 검사를 통해 실시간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blending 과정이나 배합 과정에서, 그리고 final 제품에 대한 각 공정 생산 라인에 설치가 돼서 실시간 자동화 데이터, 원재료 입고부터 blending 과정, 배합 과정, 그리고 final 제품까지 자동화 전수 검사를 통한 실시간 분석을 분석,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분석기기를 사용할 때 가끔씩 inline이냐, online이냐, inline 등의 개념이 나오는데, 이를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면 lab 장비는 단순히 실험실에서 사용하는 경우, inline은 생산 현장에서 설치가 되어 있으나 실제로 자동화 솔루션이 아닌 사용자, 오퍼레이터가 직접 운용을 하는 경우, 온라인, 두 번째 보시는 온라인 같은 경우는 탱크에 direct로 설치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바이패스관에 따로 설치가 되어 품질 검사가 필요할 때 바이패스관의 샘플을 모아 측정하는 형태, 마지막으로 inline은 배관에 direct로 부착이 되어 검사를 하는 형태입니다.
자, 공정용 엔아이알은 두 번째 보시는 온라인과 inline에 설치가 되는 경우를 말하며 NIR 온라인이라는 회사를 뷰키사에서 인수를 하면서 buchi nir 온라인, 비엔오 정도로 부르고 있습니다. 자, NIR spectrometer, 한국어로 근적외선 분광기는 근적외선 플러스 분광기의 합성어입니다. 즉, 근적외선을 이용한 분광기란 뜻인데 여기서 분광기, spectrometer라는 개념이 등장을 하며 그 전에 spectroscopy, 분광학이란 개념이 등장을 합니다. 분광학이란 빛을 이용하여 물질을 분석하는 학문으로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밖의 자외선을 조심하라고 말을 하지만 실제로는 자외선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전자기파 형태로 다양하게 존재를 하며 전자기파란 파장이 짧은 순서대로 엑스레이, 유브이, 가시광선, 적외선 등 다양한 형태로 존재합니다. 자, 근적외선은 가시광선에 가까운 적외선 영역을 말하며 빛마다 가지고 있는 특성이 달라 다른 특성이 있으며 근적외선 분광기는 칠백팔십에서 이천오백 나노미터 혹은 만 이천팔백에서 사천 wave number의 영역을 의미를 합니다. 좌 페이지에서는 spectroscopy, 분광학이란 개념에 소개가 됐다면 이번에는 spectrometer, 분광기의 개념이 나오는데 빛을 이용해 물질을 분석하는 학문이 분광학이라면 분광기는 빛을 이용해 물질을 분석하는 장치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되고, 분광기의 구조는 전자기파의 광원이 샘플을 투과를 하거나 반사를 하거나 물질의 정보를 가지고 detector로 도달해서 검출하는 구조입니다. 즉 여기서 어떤 광원을 사용을 하느냐, 즉 근적외선 광원을 사용을 한다면 근적외선 분광기, 즉 NIR 분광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근적외선 분광기를 포함한 적외선 분광기는 분자의 진동 운동을 이용한 분광법으로서 적외선 빛이 샘플에 맞을 때 dipole moment라는 극성을 가진 물질들은 분자의 진동 운동이 일어나게 되며 분자 진동은 크게 거리가 증가하는 스트레칭 운동, 각도가 변하는 bending 운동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해당하는 파장대 흡수 스펙트럼이 검출이 되는 원리로서 일반적으로 아이알, 적외선이라고 하면 대중적인 에프티아이알이 흔하게 떠오를 텐데 근적외선 분광기는 기초는 아이알과 같이 고유한 진동 운동을 하는 분자의 NIR 파장을 조사를 하고 흡수된 파장을 스펙트럼으로 나타내어 분석을 하는 장비입니다. 그 후 파장 대비 높이, 면적, 변화율 등을 이용하여 정량 분석까지 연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적외선 분광기가 어디에 활용이 된다, 되냐면 미지의 물질을 분석하는 정성 분석 혹은 식별한 원산지 식별이나 pass fail 검사를 하는 식별, 양을 분석하는 정량 분석, 연속적인 변화율, 온도, 압력 등 연속적인 변화율을 줌으로써 특성의 변화를 보는 kinetic 운동, 마지막으로 비파괴 분석, 그리고 연속적인 정량 분석의 특징을 살려서 공정용, 생산용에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기초적인 뼈대는 계속 말씀드리는 것과 같이 근적외선 분광기와 적외선 영역이 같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사용처에 따라 미묘한 차이가 발생이 됩니다. 오른쪽이 중적외선, 왼쪽이 근적외선이며 두 영역 모두 스탠다드 물질로 사용이 되는 폴리스틸렌 필름을 측정한 결과로서 서로 다른 스펙트럼과 특징이 나오게 되어 있는데, 먼저 우측 먼저 살펴본다면 우측 중제, 중적외선 영역은 스펙트럼의 피크들이 샤프하고 복잡하게 형성이 되어 있어 미지의 샘플을 분석하는 정성 분석에 용이하며 혹은 공정 라인에 설치가 된다면 변화에 따른 반응기 변화 감지 등에 사용이 됩니다. 반면 왼쪽은 근적외선 영역의 스펙트럼으로서 브로드하게 발생하는 스펙트럼 특성으로 성분보단 정량 혹은 함량 분석에 용이하며 공정 라인에서도 샘플의 직관적인 함량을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중적외선 영역은 신호 처리를 하는 내부 부품들이 수분에 취약한 potassium bromide, 케이비알 재질로 되어 있어 수분에 의한 간섭 현상이 발생이 되는 반면 엔아이알은 수분의 간섭을 받지 않는 여러 이유로 수분을 포함한 실시간 정량 분석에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제약 생산 공정을 간략하게 예를 들었을 때 주성분과 부형제를 섞는 과정, 그리고 수분을 투입하여 건조 혹은 건조 혹은 과립화시키는 과정, 혹은 혼합 과정 등 제약, 화학, 식품 생산 공정에는 수많은 공정 과정들이 있습니다. 이 각기 과정에서 엔아이알이 없다면 직접 샘플링을 정해진 횟수만큼 진행을 해야 되고 랩실로 보내서 각각에 맞는 실험법을 통해 분석이 이루어져야 되며 빠른 건 수초 안에 나오는 결과도 있지만 분단위, 일 단위의 분석 시간이 걸리는 항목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랩용 엔아이알이 있다면 수초 내 다중성분 분석이 가능하여 시간면, 비용면에서 효율을 높일 수 있으나 더 나아가 공정용 엔아이알이 설치가 되어 있다면 실시간 분석 및 모니터링을 통해 문제 발생 시 즉각적인 조치가 가능합니다.
자, 검정 글씨로 쓰여 있는 여러 실험실의 애로사항들을 덜 수 있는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수분 등 한 성분만 분석을 할 수 있는 게 아닌 다중 성분 분석을 빠르고 정확하고 시약 및 소모품이 없는 저렴한 분석법으로서 자동화 솔루션을 더한 NIR 온라인 솔루션은 요즘 기본이 되고 있는 스마트 팩토리의 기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스마트 팩토리에서 공정용 엔아이알의 사용 목적에 대해 간략하게 정리를 한다면, 혹은 더 쉽게 표현을 한다면 배관이나 탱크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따라서 대표적인 비파괴 분석법인 엔아이알과 자동화 분석을 통해 관리 범위를 벗어난 샘플을 잡아내고 즉각적인 정상화를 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자, 이번 페이지부터는 buchi NIR 온라인의 라인업과 각각의 특징, 나아가 어디에 활용이 될 수 있는지를 다뤄볼 예정입니다. 사용처가 화학이나, 화학이냐, food and feed냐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고 샘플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으나 대략적인 구성은 아래와 같습니다. 샘플이 흐르는 배관, 그리고 배관에 부착하는 NIR 센서, 이 센서에 실시간으로 전원을 공급하는 전원 공급 박스, 그리고 operating하는 피씨, 마지막으로 실시간 측정 데이터를 피엘씨와 통신하는 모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엑스원이라는 모델로 화학, 제약, 식품 혹은 기타 영역에서 가장 기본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어느 응용 분야나 마찬가지로 무난하게 사용이 될 수 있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Only 엔아이알이라고 쓰여져 있는 것처럼 NIR 기본에 충실한 모델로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모델로 엑스센셜에 대해 소개를 드리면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제품으로서 전 페이지 엑스원과 차이가 있다면 고성능으로 다소 가격대가 높게 형성된 엑스원 대비 초당 스캔 속도가 낮아 괜찮은 가격대로 접근할 수 있는 제품, food and feed에서 단백질, 지방, 수분 등 기초적인 파라미터를 커버할 수 있는 food and feed로 food and feed 응용 분야를 위해 출시가 되었습니다. 광학적인 스캔 속도는 엑스원 대비 낮아질 수 있으나 신제품 특성상 좀 더 세련된 인터페이스, 사용법, 오히려 기본적인 방진 방적 등 사용자 편의성은 좀 더 높은 특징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엑스 투란 모델로 육안적인 차이는 사실 없으나 기본적인 엔아이알로 광학적인 측정 및 분석과 함께 내부에 씨씨디 카메라가 설치가 되어 있어 배관 내, 탱크 내 샘플을 실시간으로 비디오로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샘플 특성상 잘 뭉치는 특성이 있거나 공정 내에서 샘플들의 원활한 유동성을 확인할 수 있는 응용 분야에 사용이 되는 모델입니다. 자, 엑스 쓰리 모델은 NIR base에서 기본적으로 visible 영역이 추가된 모델입니다. Visible range가 추가가 되면서 더 넓은 스펙트럼 영역을 커버하며 얻는 이점으로 구백 나노미터대에 가까운 NIR 영역에서 컷오프가 될 수 있는 성분들을 더 넓은 영역에서 정확하게 측정을 할 수가 있으며, 두 번째로 NIR range에서는 볼 수 없는 색깔을 추가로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부르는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등 visible range에서는 색의 각 고유의 좌표를 나타내는 엘에이비 혹은 엑스와이제트 등으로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NIR range만으로도 여러 성분을 분석하여 품질 관리를 할 수 있지만 색을 측정하는 비전 기술을 대체하기 위해 혹은 공정 과정 중 문제 발생 시 다른 색깔의 샘플이 만들어지는 경우 혹은 샘플이 공기에 노출되었을 때 급격하게 산화되어 색이 변하는 경우 혹은 색의 변화로 배치의 시작과 끝을 판단하여 버려지는 샘플의 양을 줄일 수 있는 케이스에 유용하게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엑스 포 모델로 앞에 소개해드렸던 모든 기능이 합쳐진 NIR range, 색을 볼 수 있는 visible range, 내부에 씨씨디 카메라가 있어서 비디오 촬영을 실시간으로 할 수 있는 비디오 카메라까지 모든 기능이 합쳐진 모델로서 공정 내 실시간 비디오까지 볼 수 있으며 주로 펠렛의 완제품 검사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기능들로 엔아이알이 없다면 직접 펠렛을 샘플링해서 액체 상태로 녹여서 아이브이 값을 측정하는 번거로운 실험을 대체를 할 수가 있으며 제품별 타겟 색을 모니터링하기 위한 혹은 공정 문제로 인한 색 변화를 감지하는 목적, 추가로 비디오로 내부 모습까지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전 페이지까지 모델들은 한 피씨당 최소 두 대에서 최대 네 대까지 control할 수 있는 상황에서 더 많은 지점에서 엔아이알이 필요할 때 엑스 원 모델 열 대를 설치하는 것보다 훨씬 괜찮은 금액으로 제공해 드릴 수 있는 솔루션으로 multi-point 솔루션이 있습니다. Multi-point는 한 피씨당 최대 열 대까지 control이 가능하며 메인 센터 한 개, 나머지 최대 아홉 개의 헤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데이터 측정과 데이터 처리를 모두 할 수 있는 앞에 있는 센터, 그리고 데이터 측정만 가능해서 데이터 처리를 위해 각 daisy chain을 통해서 센터로 보내 데이터 처리를 하는 형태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팔백 나노미터에서 이천오백 나노미터 영역을 근적외선 영역이라고 부르며 장비의 소형화, 금전적인 이유로 인해 전체 영역을 사용하지 않고 일부 영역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모델들은 구백에서 천칠백 나노미터 영역대를 사용을 하지만 천칠백 나노미터 밖에서 검출이 되거나 혹은 천사백 대의 수분과 겹치는 영역에서 검출이 되는 경우, 대표적으로 food 쪽에서 환원당 종류의 분석에는 현재 피에이투 모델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소개해드린 모델들은 공통적으로 광원이 나오는 곳에서 이 센티미터 내의 샘플을 감지하는 사양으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 이번에 소개해드릴 솔루션은 광원으로부터 최대, 최소 십 센티미터부터 최대 이십 센티미터까지 감지할 수 있으며, 이 특징을 이용해서 final 제품에 대한 전수검사 혹은 출하 전 제품들에 대한 검사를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광원 입구와 동일한 spot size를 가져가는 왼쪽의 엑스피 모델 혹은 spot size를 키워 엔아이알에 검출되는 면적을 넓혀 여러 제품을 동시에 분석하는 엑스라이트 시리즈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외형은 모두 비슷하게 생겼으나 buchi NIR 온라인의 여러 라인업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고, 오늘 주제는 basic 솔루션으로 advance한 응용 사례를 모두 설명드릴 수는 없으나 rough하게 접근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 액체 형태는 한국에서 가장 흔히 사용되는 솔루션으로서 당연히 clear한 액체, 불투명한 액체, dispersion 타입, 혹은 점도가 있는 슬러지 타입이나 겔 타입까지 적용이 가능하며, NIR 특성상 빛을 과다로 흡수하여 샘플의 정보를 미약하게 가져오는 carbon black 계열 혹은 투명한 젤리처럼 흐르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는 분석이 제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액체 같은 경우는 가장 수요가 많으나 설치 형태는 대부분 단순한 배관 형태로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분석할 수 있는 항목이 수백 가지가 될 수 있으나 basic한 수분부터 유제품을 예를 들었을 때 수분, 단백질, 지방, 석유화학 계열이라면 A 물질의 함량, B 물질의 함량, 특정 물질의 함량, 아이브이 값이나 산도, 점도가 있다면 점도까지 측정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고체 형태의 시료로서 일반적인 고체 형태, 분말 형태, 좁쌀 같은 과립 형태, 인상 같은 샘플의 원형 형태, 실 같은 필라멘트 형태, 자갈 형태 등 다양한 형태의 샘플을 측정할 수가 있으며 마찬가지로 carbon black 계열의 샘플은 적용에 제한이 있습니다. 설치 형태가 단순했던 액체 샘플의 배관 형태와는 달리 고체 형태의 샘플들은 배관, 탱크, 컨베이어 벨트 등 이 페이지에 담을 수 없는 다양한 형태로 설치가 가능하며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 남은 페이지부터는 일반적인 NIR 응용 분야가 아닌 저희 뷰키에서만 지원할 수 있거나 좀 더 advance한 경험이 있는 응용 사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blending mixing, 즉 혼합 공정에서 buchi 엔아이알이 사용이 될 수가 있는데 하이시어 믹서나 beam blender 같이 연속적인 회전을 하며 공정 과정에 있는 장치에 NIR 장치를 설치를 하여 혼합도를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연속적인 회전이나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설비에 설치가 되기 때문에 진동과 회전에 의한 영향이 무관해야 하며 계속 돌기 때문에 전원 공급이나 피씨와의 통신을 유선으로 할 수가 없어 블루투스나 배터리 패키지가 공급이 되어야 되며 또 특정 물질의 함량 분석처럼 농도, 함량별 calibration이 별도로 필요가 없는 특징이 있고 마지막으로 색을 구별할 수 있는 visible range 값이 옵션에 낀다면 색 있는 혼합 공정에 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화면처럼 별도의 calibration 없이 실시간 모니터링상 NIR range나 visible range 등 혼합 공정이 잘 되고 있는지, 스펙트럼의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 종말점을 찾아내는 원리입니다. 자, 다음은 분말 형태의 샘플을 유동성을 가진 과립 형태로 바꾸는 유동층 공정기에도 엔아이알 설치가 될 수가 있으며 식품에서는 분말 스프, 제약에서는 과립, 코팅 건조 등의 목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유동층 건조기는 수분이나 solvent류를 샘플에 적시고 건조시키는 공정이므로 초반에 수분이 투입됨에 따라 수분이 올라가는 과정, 수분 투입이 끝나고 건조 과정이 시작되면서 수분이 내려가는 과정, 그리고 수분이 변함에 따라 유동성이 있는 과립 형태로 바뀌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particle size 관리, 그리고 bulk density라는 밀도 관리까지 수분에 따라 다른 특징 역시 변하는 것을, 변하는 것을 연계돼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 이상 일월 웨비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